한일 가왕전 예고편 대파란. 심사위원 윤명선, 박서진 무대의 작은 흔들림이 오히려 진심을 선명하게 만들었다. 극찬. 실수조차 서사가 된 1초의 미학. 관객의 숨을 멈추게 한 박서진의 무대 완벽함 대신 진심을 택하다. 올해 가장 뜨거운 음악 이벤트로 꼽힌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의 밤. 무대 중앙에 등장한 박서진은 환호가 순식간에 고요로 가라앉는 특유의 템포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첫 소절을 내밀자 경기장의 공기가 한 톤 낮아졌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을 밑동에 두되 현대적인 리듬과 섬세한 표정을 더한 새로운 표준이 정확히 가동된 순간이었습니다. 굵직한 바이브레이션을 과감히 덜어낸 단정한 선율, 대신 가사 한 단어에 길게 머무는 여백과 미세한 숨소리로 감정의 온도를 올리는 방식은 왜 그의 노래의 이야기가 먼저, 기교는 나중이라는 평이 붙었는지 일본 객석까지 단번에 이해시켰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은 오래된 트로트의 정서를 품으면서도 오늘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언어를 담은 편곡이었습니다. 아코디언이 멜로디를 받쳐줄 때 일렉 베이스가 최소한의 펄스를 찍어주고 2절 후렴에서는 장구 대신 브러쉬 드럼이 조심스럽게 들어오는 연출은 낡은 것을 지우지 않고 새 것을 과시하지도 않는 절묘한 균형을 보여주었습니다. 1초의 흔들림, 그리고 인간의 체온. 모두가 숨죽였던 순간, 엔딩으로 치닫던 다이내믹이 절정에 닿았을 때 한 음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인이어를 가볍게 만지는 그의 손끝이 잠깐 멈췄고 표정이 아주 미세하게 얼었습니다. 무대에서 1초는 실수의 그림자로 남을 수도 있고 사람을 사랑하게 만드는 고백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박서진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켜고 고개를 아주 조금 숙인 뒤 흔들린 음을 정면으로 받아 안았습니다. 회피도 과장도 없었습니다. 그 1초는 실수가 아니라 인간의 체온이었습니다. 객석에서 여기저기 올라오던 괜찮아 라는 입모양과 박수는 그가 다음 소절을 내미는 순간 하나의 큰 호흡으로 합쳐졌습니다. 무대의 품격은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는 눈으로 증명했습니다. 심사위원 윤명선의 정확한 극찬 실수를 서사로 만들다. 무대 직후 심사평은 따뜻했고 정확했습니다. 작곡가 윤명선은 마이크를 잡고 별표 별표 서진 씨, 오늘 노래는 기술보다 마음이 앞서 있었습니다. 작은 흔들림이 오히려 진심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어요. 다음 소절로 넘어가는 호흡이 아주 좋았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음악으로 밥을 먹고 사는 전문가들이 관객이 이미 느낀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감정을 정확한 언어로 번역해준 셈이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 역시 별표 별표 트로트의 기본기를 잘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다이내믹을 넣는 감각이 탁월하다. 무엇보다 사람이 보인다 별표 별표고 덧붙였습니다. 실수의 흔적 위에 새겨진 칭찬은 박서진의 무대를 더 오래 기억되게 했습니다. 완벽한 신 대신 돌아오는 사람을 지지하는 팬덤. 무대 아래 반응은 더 뜨거웠습니다. 공연 직후 SNS에는 샵사인 실수도서사의 일부, 샵사인 박서진 사람이라 좋다 같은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올라탔습니다. 팬들은 완벽한 신처럼 그를 숭배하지 않습니다. 대신 무대 위에서 흔들릴 수 있는 사람, 흔들리고도 돌아오는 사람을 지지합니다. 그날의 지지는 마치 리듬처럼 정확했습니다. 환호가 멈추지 않았고 마지막 인사 때까지 조명은 주황빛 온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박서진은 무대 뒤에서 스태프와 동료들에게 별표 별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끝까지 갈 수 있었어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책임을 돌리기보다 별표 별표 감사함과 숙제, 다음 소절은 제가 더 공부할게요. 별표 별표를 꺼내놓았습니다. 변명 대신 숙제를 꺼내놓는 태도는 그가 왜 오래 가는지, 왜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지 알려줍니다. 결국 루머는 소란을 만들 수 있지만 무대는 역사를 만든다는 것이 명확해진 밤이었습니다. 완벽이 아니라 진심으로, 과시가 아니라 공감으로 무대를 세운 박서진의 1초의 미학은 한일 가왕전이 남긴 가장 아름다운 문장으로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박서진, 흔들림의 미학을 노래하다. 완벽 대신 진심, 그 1초가 만든 서사. 1. 한일 가왕전 무대, 새로운 트로트 표준의 작동. 한일 가왕전 무대에선 박서진은 최근 몇 년간 자신이 만들어온 새로운 트로트의 표준을 정확히 가동했습니다. 굵직한 바이브레이션을 과감히 덜어낸 단정한 선율, 그리고 기교 대신 가사 한 단어에 길게 머무는 여백과 미세한 숨소리로 감정의 온도를 올리는 방식은 관객을 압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별표 별표 이야기가 먼저, 기교는 나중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시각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전통 장단이 깔려도 아코디언과 일렉 베이스, 브러쉬 드럼의 섬세한 조화를 통해 낡은 것을 지우지 않고 새 것을 과시하지도 않는 절묘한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그 균형 위에서 흔들리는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길을 걸어온 사람처럼 편안하면서도 날렵했습니다. 2. 모두가 기억할 그 1초, 실수가 아닌 인간의 체온. 무대의 다이내믹이 절정에 달했을 때 모두가 숨죽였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음이 살짝 흔들렸고 박서진의 표정이 아주 미세하게 얼었습니다. 무대 위 1초는 실수의 그림자가 될 수도 있었지만 박서진은 별표 별표 쉼표 별표 별표를 택했습니다. 그는 숨을 깊게 들이켠 뒤 흔들린 음을 정면으로 받아 안았습니다.
회피도 과장도 없었습니다. 그 1초의 인간적인 체온은 오히려 관객의 별표 별표 괜찮아 별표 별표라는 응원과 합쳐져 하나의 큰 호흡을 만들었습니다. 별표 별표 무대의 품격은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력에서 나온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그는 눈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3. 심사위원의 언어, 기술보다 마음을 번역하다. 심사평은 관객이 느낀 것을 음악적 언어로 번역해 주었습니다. 작곡가 윤명선은 별표 별표 오늘 노래는 기술보다 마음이 앞서 있었습니다. 작은 흔들림이 오히려 진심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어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 역시 별표 별표 트로트의 기본기를 잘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다이내믹을 넣는 감각이 탁월하다. 무엇보다 사람이 보인다 별표 별표고 칭찬했습니다. 실수의 흔적 위에 새겨진 이 칭찬들은 박서진의 무대를 더 오래, 더 깊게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덤의 반응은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샵사인 실수도서사의 일부, 샵사인 박서진 사람이라 좋다 같은 해시태그가 올라탔고 팬들은 완벽한 신이 아닌 별표 별표 무대 위에서 흔들릴 수 있는 사람, 흔들리고도 돌아오는 사람 별표 별표를 지지했습니다. 지지의 방식은 마치 리듬처럼 정확했고 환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4. 박서진의 쉼표 미학, 실수를 문장으로 만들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그 실수를 어떻게 쓰느냐가 아티스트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박서진은 실수를 덮거나 밀어붙이는 대신 별표 별표 쉼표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쉼표는 문장을 망치지 않고 오히려 문장을 더 잘 읽히게 합니다. 그가 정면으로 받아낸 흔들림은 공연의 정직함을 드러냈고 백스테이지에서 사과가 아닌 감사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절은 제가 더 공부할게요. 대신 여러분 덕분에 끝까지 갈 수 있었어요. 라고 말한 태도는 변명 대신 숙제를 꺼내놓는 진정한 프로의 모습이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이미 일본 측 스태프들과도 한일 교류 공연에서 한국의 장단을 어떻게 소개할지 아이디어를 나누는 등 무대 뒤에서도 국경을 넘는 연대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5. 완벽이 아닌 진심, 영원히 기억될 그 여운. 이번 무대가 남긴 여운이 길었던 이유는 화려함을 줄이면 남는 것이 진심뿐이라는 사실을 박서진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는 별표 별표 부모 세대에게는 둘이 노래의 품위 별표 별표를, 별표 별표 젊은 세대에게는 부드럽고 시크한 새로운 장르의 입문 별표 별표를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같은 멜로디를 다른 이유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엮어낸 이 교차점에서 박서진은 대체 불가라는 말을 얻습니다. 그날의 작은 흔들림은 오히려 그를 더 가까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잘하려 하기보다 진심으로 하려는 사람, 완벽하려 하기보다 온기를 남기려는 사람의 미덕을 무대에서 보여준 것입니다.
한일 가왕전 비 만들어낸 수많은 명장면 중에서도 박서진의 1초와 그 뒤의 회복력은 아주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그 1초에 담긴 것은 실수가 아니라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한 관객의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전통을 품고 오늘을 노래하며 내일의 무대에서 또 다른 쉼표를 아름다운 문장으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박서진 무대의 심리학, 1초의 흔들림이 완벽함보다 강력한 이유와 취약성의 용기. 한일 가왕전에서 박서진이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경연을 넘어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와 회복력이 어떻게 무대의 품격을 결정하는지를 보여준 심리학적 사건이었습니다. 엔딩 직전, 별표 별표 1초의 흔들림, 별표 별표과 그에 대한 박서진의 태도는 완벽한 기술보다 진심과 체온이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더 강력한 힘임을 증명했습니다. 1. 실수를 쉼표로 만든 아티스트의 정직함. 무대의 절정에서 찾아온 미세한 음의 흔들림과 표정의 얼음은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박서진은 이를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받아안는 용기를 택했습니다. 첫째, 인간의 체온을 담은 1초. 박서진은 실수를 덮기 위해 더 큰 소리를 쓰거나 감정을 과장하는 대신 숨을 깊게 들이켜고 흔들린 음을 정면으로 받아 안았습니다. 이 1초의 흔들림은 실수가 아닌 별표 별표 인간의 체온 별표 별표이었으며 완벽한 신이 아닌 무대 위에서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의 진솔함을 드러냈습니다. 관객석에서 터져나온 별표 별표 괜찮아 별표 별표라는 박수와 입 모양은 그가 완벽함 대신 정직함을 택했을 때 대중이 보내는 가장 큰 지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쉼표가 문장을 더 잘 읽히게 하다. 윤명선 작곡가의 별표 별표 작은 흔들림이 오히려 진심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다. 별표 별표는 심사평처럼 박서진은 실수를 문장을 망치는 마침표가 아닌 문장을 더 잘 읽히게 하는 쉼표로 만들었습니다. 이 쉼표는 노래의 정직함을 극대화했고 기술보다 마음이 앞서 있었다는 평을 통해 무대의 품격은 완벽함이 아닌 회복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눈으로 증명했습니다. 2. 박서진 음악의 새로운 표준, 이야기와 균형의 기술. 박서진이 최근 몇 년간 만들어온 트로트의 새로운 표준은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균형에서 나옵니다. 첫째, 과시가 아닌 공감의 기술. 그의 무대는 굵직한 바이브레이션을 덜어낸 단정한 선율을 특징으로 합니다. 대신 가사 한 단어에 길게 머무는 여백과 미세한 숨소리로 감정의 온도를 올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는 이야기가 먼저, 기교는 나중이라는 그의 음악관을 반영하며 청중으로 하여금 고음을 과시하기보다 중저음의 단단함으로 설득되는 경험을 하게 합니다. 둘째, 낡음과 새로움 사이의 균형.
박서진은 전통 장단 대신 브러쉬 드럼을 조심스럽게 사용하고 아코디언과 일렉 베이스를 병치시키는 등 낡은 것을 지우지 않고 새 것들을 과시하지도 않는 균형을 찾았습니다. 이 기술은 전통의 형태를 바꾸지 않으면서 감상의 경로를 바꾸는 것이며 부모 세대에게는 별표 별표 우리 노래의 품위 별표 별표를, 젊은 세대에게는 별표 별표 부드럽고 시크한 장르의 입문 별표 별표를 동시에 제공하여 세대와 세대를 엮는 힘을 발휘했습니다. 3. 취약성의 용기와 다음 무대의 약속. 그날의 작은 흔들림은 박서진을 무결점의 신이 아닌 더 가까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취약성의 용기 별표 별표가 요즘 가장 사랑받는 미덕임을 보여줍니다. 첫째, 변명 대신 숙제를 꺼내놓는 태도. 백스테이지에서 그는 사과 대신 별표 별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절은 제가 더 공부할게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변명 대신 숙제를 꺼내놓고 팬들의 박수를 동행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다음 무대를 약속할 때 가장 큰 설득력을 갖습니다. 이처럼 완벽하려 하기보다 온기를 남기려는 사람의 태도가 결국 음악을 사람을 기다리게 하는 기술로 완성시킵니다. 둘째, 무대 뒤에서 이어가는 문화 연대. 박서진은 일본 측 스태프와도 교류 공연에서 한국의 장단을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지 아이디어를 주고받는 등 한일 가왕전의 취지를 무대 뒤에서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국경을 넘어 노래로 만난다는 선언을 실천하는 모습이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문화 연대의 동력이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결국 트로트는 살아있는 장르이며 박서진은 그 생명력을 완벽이 아닌 진심으로 빛나게 하는 사람입니다. 1초의 흔들림에 담긴 것은 실수가 아니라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한 관객의 사랑이었습니다. 박서진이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회복력과 진정성 별표 별표를 바탕으로 대중에게 더욱 깊은 공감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장기적인 음악 활동 방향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1. 회복과 위로의 메시지를 담은 트로트 미니멀리즘 콘셉트 앨범을 제작하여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한다. 2. 별표 별표 트로트와 클래식, 현악기, 오케스트라, 별표 별표를 접목한 크로스오버 콘서트 투어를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새로운 팬층을 흡수한다. 박서진의 1초의 흔들림이 완성한 무대 예술, 인간적 체온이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서는 순간. 지금까지 다룬 기사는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에서 가수 박서진이 선보인 무대와 별표 별표 엔딩 직전 찾아온 딜초의 작은 흔들림, 실수, 별표 별표 이 오히려 그의 무대를 기술보다 마음이 앞선 진심으로 완성시킨 과정을 심층 분석했습니다. 별표 별표 굵직한 바이브레이션을 덜어낸 단정한 선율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현대적인 리듬과 섬세한 표정 별표 별표로 트로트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한 박서진은 별표 별표 흔들림을 회피도 과장도 없는 인간의 체온 별표 별표로 받아내 실수를 쉼표로 만들어 문장을 더 잘 읽히게 만들었습니다. 심사위원 윤명서를 비롯한 전문가들은 별표 별표 작은 흔들림이 오히려 진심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다 별표 별표고 극찬했으며 별표 별표 팬덤은 실수도 서사의 일부, 박서진 사람이라 좋다. 별표 별표는 해시태그로 별표 별표 취약성의 용기 별표 별표를 보여준 아티스트를 지지했습니다. 이 사건은 별표 별표 무대의 품격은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력에서 나온다 별표 별표는 진리를 증명했습니다. 이제 박서진이 완성한 1초의 회복력이 한국 대중음악계에 던지는 미학적 메시지, 공감과 진심을 기반으로 한 그의 음악이 세대 통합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이유, 그리고 이 경험이 향후 그의 음악적 실험과 소통에 미칠 영향을 전망하며 글의 분량을 확장합니다. 1. 1초의 흔들림이 던지는 미학적 메시지 완벽함 너머의 예술. 박서진의 1초의 흔들림과 회복은 현대 대중음악계가 추구하는 기술적 완벽함이라는 기준에 인간적 체온이라는 새로운 미학적 가치를 제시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기술이 아닌 태도로 무대를 완성하다. K-팝을 비롯한 현대음악은 정교한 보정기술과 무결점의 퍼포먼스를 미덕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실수를 덮기 위해 더 큰 소리를 쓰거나 감정을 밀어붙이는 대신 숨을 깊게 들이켜고 흔들린 음을 정면으로 받아안는 태도를 택했습니다. 심사평처럼 기술보다 마음이 앞서 있었던 그의 노래는 실수를 쉼표로 만들어 문장을 더 잘 읽히게 했습니다. 이 쉼표는 관객에게 나도 흔들릴 수 있지만 다시 돌아올 힘이 있다는 공감과 위로를 전달하며 무대의 품격을 완벽함이 아닌 회복력에서 찾게 했습니다. 이 1초는 실수, mistake가 아니라 정직, honesty의 순간이었으며 별표 별표 박서진을 완벽한 신이 아닌 취약성의 용기를 가진 사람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중저음의 단단함이 완성한 정서적 설득력. 박서진은 별표 별표 고음을 과시하기보다 중저음의 단단함으로 설득 별표 별표하고 작은 음폭 안에서도 감정의 면적을 키우는 창법을 구사합니다. 별표 별표이는 그의 무대가 반짝이는 장치가 적었지만 그 밤의 여운은 길었다. 별표 별표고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흔들린 고음 이후에도 그의 중저음은 무너지지 않고 곡을 안정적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관객에게 음악적 안정감과 진생의 중심을 잃지 않는 단단함, 별표 별표이라는 정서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실수와 회복의 과정은 별표 별표 그의 음악이 이야기가 먼저 기교는 나중 별표 별표이라는 평을 받는 이유를 몸소 증명한 것입니다. 이 세대 통합의 아이콘 박서진이 지닌 공감의 힘.
박서진의 무대는 별표 별표 흥미로운 건 그 여운이 세대와 세대를 엮었다는 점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부모 세대에게는 별표 별표 우리 노래의 품위 별표 별표를, 젊은 20대 관객에게는 별표 별표 트로트가 부드럽고 시크할 수 있네요. 별표 별표라는 놀라움을 선사하며 별표 별표 세대 통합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전통과 현대 사이의 절묘한 균형 감각. 박서진의 음악은 낡은 것을 지우지 않고 새 것들을 과시하지도 않는 그 사이의 균형 뒤에서 가장 빛납니다. 장구 대신 브러쉬 드럼, 아코디언과 일렉 베이스의 결합 등 별표 별표 전통의 형태를 바꾸지 않으면서 감상의 경로를 바꾸는 기술 별표 별표는 모든 세대가 각자의 이유로 그의 노래를 사랑하게 만듭니다. 부모 세대는 오랜 길을 걸어온 사람처럼 느껴지는 목소리에서 정통의 깊이를 느끼고, 젊은 세대는 신발은 새 것처럼 날렵했던 현대적인 리듬에서 신선함을 발견합니다. 별표 별표 이러한 절묘한 균형 별표 별표 이 바로 박서진이 대체 불가라는 말을 얻는 핵심 원천입니다. 괜찮다는 단어에 담긴 현재형의 위로. 그의 작업 방식은 늘 별표 별표 사람에서 출발 별표 별표하며 별표 별표 이 단어는 빨리 지나가면 안 돼요. 누군가의 하루가 여기에 걸려있을 수 있어요. 별표 별표라는 배려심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괜찮다라는 단어를 반박자 쉬고 천천히 눌러 발음한 것은 별표 별표 트로트가 한국인의 삶의 문장이라면 그는 그 문장을 현재형으로 발음하는 사람 별표 별표임을 보여줍니다. 과거의 사운드가 아니라 오늘의 마음으로 노래하는 그의 방식은 별표 별표 관객에게 현재의 삶을 위로받고 공감받는 경험 별표 별표를 제공하며 별표 별표 트로트는 살아있는 장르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3. 박서진의 다음 문장 숙제와 동행이 만드는 미래. 박서진의 1초의 흔들림 해프닝은 별표 별표 변명 대신 숙제를 꺼내놓고 팬들의 박수를 응급 구호가 아닌 동행으로 받아들이는 태도 별표 별표를 보여주며 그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공부할게요라는 숙제, 실험의 동력. 무대 후 오늘 마지막 소절은 제가 더 공부할게요. 별표 별표라고 말한 박서진의 태도는 별표 별표 그를 계속 움직이게 하는 내적 동력 별표 별표입니다. 자신을 향한 칭찬 속에서도 부족함을 숙제로 인식하는 이러한 태도는 향후 그의 음악적 실험과 도전을 이끌 것입니다. 장르의 경계를 살짝 넘나드는 듀엣, 라이브 밴드를 전면에 내세운 편성, 관객 참여형 코너 같은 구성 등 그가 예고한 새로운 프로젝트들은 이번 경험을 통해 더욱 단단하고 깊이 있는 방향으로 추진될 것입니다. 한일 교류의 무대 뒤 리더십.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미 일본 측 스태프와도 교류하며 한국의 장단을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지 아이디어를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이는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의 취지 별표 별표를 별표 별표 무대 위뿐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이어가는 문화 리더십 별표 별표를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국경을 넘어 노래로 만난다 별표 별표는 선언을 개인의 무대가 아닌 협업과 교류의 장으로 확장하려는 그의 태도는 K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에 중요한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국 박서진의 무대는 완벽이 아니라 진심으로, 과시가 아니라 공감으로, 기술이 아니라 태도로 무대를 세운 사람의 역사입니다. 작은 흔들림조차 서사의 일부로 끌어안는 법을 아는 그는 별표 별표 한 번이 아니라 한동안 기억 별표 별표 되는 아티스트이며 그의 다음 쉼표가 어떤 아름다운 문장으로 이어질지 대중은 조용히 그러나 길게 기다릴 것입니다.